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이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또 부활하신 그 능력, 그 기쁨을 여러분들도 누리면서 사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ABN Nail and Beauty라는 샵 앞에서 지금 말씀을 나눠요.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 김정현 집사님 또 우리 김선희 집사님이 운영하시는 샵이에요. 그래서 지금 김정현 집사님과 함께 이곳에 와서 촬영하고 있는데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한국에 있는 우리 선희 집사님 또 우리 이현이 우연이도 하루빨리 미국에 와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제 창세기 37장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요셉의 이야기로 들어갔죠. 근데 37장에서 요셉 이야기가 시작됐으면 계속 요셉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 38장에 유다의 족보, 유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39장에서 다시 요셉의 이야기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요셉 이야기만 하나님이 기록하신다면 38장은 기록 안 해도 괜찮은데 하나님께서 38장을 기록하신 데는 그만한 중요하고 메시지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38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제가 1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여러분 그 후에라고 말하는데 그 후에는 이제 요셉을 애굽에 팔아 넘긴 다음을 얘기하는 거죠. 요셉을 팔아 넘긴 다음에 이 가정은 어땠을까요? 야곱의 가정은 어땠을까요? 아버지 야곱은 너무나 힘들어 했고요. 특히 이 형제들 관계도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보면 장자는 르우벤인데요. 하나님께서 장자권을 첫째에게 주지 않으시고 넷째인 유다에게 주십니다. 그게 첫째 르우벤은 아버지 야곱의 첩과 동침을 해요. 또 둘째, 셋째 시므온과 레위는 어땠을까요? 세겜 땅에서 도륙을 하는 살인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넷째에게 이렇게 넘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형제들이 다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 유다가 죽이지 말자. 그리고 이제 팔아 넘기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동생은 이제 애굽에 팔려가 있고 아버지는 슬퍼하며 지내고 있고 또 위에 형들을 봤을 때 모범이 돼주지도 못하고 참 갈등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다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야겠다라는 결단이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이 창세기 38장 메시지가 다른 사람한테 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 믿고 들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해는 됩니다. 유다가 떠날 만했어요. 만약에 유다 입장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듣는다면, 야, 떠날 만하다. 그곳에서 어떻게 지내겠냐. 그래, 잘 결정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상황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고 언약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 없이는요, 어디를 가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라고 한 곳에 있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죠. 예, 맞습니다. 지금 유다는 형제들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형제들을 떠났다는 것이 그냥 가족을 떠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시면 여러분, 룻기에 보면은 룻기 시어머니 나오미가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이 죽고 이제 두 며느리만 남았는데 며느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나를 떠나가라 그래요. 그리고 너희의 백성과 너희의 신에게 돌아가라 그래요. 자, 룻기 1장 15절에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내 동서는 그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룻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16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르시는 곳으로 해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여러분, 이 룻기 말씀으로 보니까 더 선명한 것은 사람을 떠나는 게요, 그 사람이 섬기는 신으로부터도 떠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사람하고 가까워진다? 그러면 그 사람이 섬기는 신과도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냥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해요. 또 나랑 맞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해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나랑 맞는 사람이 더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랑 맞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섬기는 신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가까이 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엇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신을 섬겼던 사람들이 여러분하고 가까워지면 여러분이 섬기는 하나님과도 가까워지는 은혜가 있길 축복해요. 할렐루야. 지금 이 유다는 형제만 떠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형제를 떠나면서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랑 가까워져요? 이방 사람하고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이방 사람, 우상을 섬기는 사람하고 가까워지니까 이 유다의 어떤 영적인 눈이 감겨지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세상적으로 더 밝아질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에 유다 가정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시아버지와 며느리와 동침하는 이런 정말 불행한 일이 벌어지지요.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는 이 불행의 시작이 어디서부턴가라고 볼 때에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싫다고 해서 그냥 버릴 것이 아닙니다. 나랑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버릴 것이 아니에요. 나랑 맞고 안 맞고를 보기 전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가, 세상을 섬기는 사람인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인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가, 아니면 세상을 더 사랑하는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 이 메시지는 계속 지금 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유다를 통해서 다시 보여주고 계십니다. 형제들과는 떠나가고 오히려 이방 사람하고는 가까워지는, 그로 인해서 이 가정 안에 불행이 찾아와요. 나중에 남유다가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근데 창세기 38장이 그 멸망의 어찌 보면 시작이다라고도 신학자들은 봅니다. 이 유다가 여기서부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저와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길 축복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동시에 이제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는 분들을 옆에 두시길 바랍니다. 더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 좋아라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가까워지셔야 돼요. 예수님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더 가까워지셔야 돼요. 여러분, 하루에도 예수님을 생각 얼마나 많이 하십니까? 많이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요, 그래도 갑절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내가 혼자 생각할 때도 있는데 내 옆에 예수님 좋아하는 사람이 같이 있으면 그 사람 때문에 갑절로 생각하게 되고, 또 예수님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다면 또 생각하게 되고, 여러분 전화를 통화를 하더라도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하고 통화를 하면 전화 중에도 은혜를 받고요, 전화 중에도요 여러분 부흥회가 열려요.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저는 우리 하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이 다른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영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돼서 메시지가 되시고 그리스도의 소리가 돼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주변에 흘러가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속입니다. 마귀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그리고 마귀는 유혹합니다. 꼭 광야까지 가서 예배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 애굽에서 예배해라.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출애굽기 8장하고 10장에 바로가 모세한테 네 번 제안을 하잖아요. 첫 번째는 여기서 예배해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예배해라. 두 번째는 뭐였어요? 멀리 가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멀리 가지 말고 예배만 하고 바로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너희 어른들만 가라는 거예요. 자녀들은 두고 가라는 거예요. 네 번째는 뭐예요? 모든 짐승들을 다 놔두고 가라는 거예요. 너희들 물질 없이, 먹을 거 없이, 양식 없이 갈 수 있냐라는 거죠. 여러분, 그때 이 모세가 바로에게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우리는 다 가져갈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까지도 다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거, 챙겨주실 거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다 간다 그래요. 짐승들도 다 데려가고 우리 자녀들도 다 데려간다 그래요. 우리 하늘기쁨의 교회 성도님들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결단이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여호수아 24장에 고백했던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길 것이다. 우리 성도님들이 여호와만 섬기시길 바라고요. 예수님만 섬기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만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 너무 우리가 똑똑해질 필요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너무 똑똑해지지 말고 오히려 예수님밖에 모르는 바보가 되셔서 예수님 안에 가장 지혜가 있고요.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아멘이세요? 아멘? 아멘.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예수님 안에 얼마나 귀한 것이 있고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예수님 안에서 즐거운 인생 사시기를 축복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하루 사실 때에 유다를 잊지 마십시오. 형제들과 멀어졌다. 하나님의 백성과 멀어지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이 있으라고 한 그 땅에서 멀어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영적으로 여러분에게 생수, 생명수를 주는 그곳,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난 그곳 늘 기억하시고 가까이 하시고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 또 승리, 또 혹여나 지금 환경적으로 힘들고 또 우리 환우들도 있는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오늘도 만나세요. 오늘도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 만나고 씻은 듯이 나은 것처럼 여러분의 오늘도 예수님 만나셔서 모든 죄악을 죄책감과 죄가 소멸되고 사라지고 떠나가고 육의 생각이 떠나가고 연약하고 근심 걱정 두려움 염려가 다 떠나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버려 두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죄악보다 더 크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유다가 이렇게 범죄를 했고 정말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또 형제들로부터 떠나가고 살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기에 이 유다를 하나님이 다시 건지시고 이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다윗이 또 태어나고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보다도 우리의 연약함보다도 우리 주님이 더 강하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이 더 큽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원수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오셔서 확증해 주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가 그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과 아버지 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길 원하고 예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예수님을 떠나가지 않도록, 예수 믿는 사람들을 떠나가지 않도록, 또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담대하고 거침없이 아버지 이 복음을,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